안녕하세요. 다정하우스 임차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요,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해 있지만 요즘은 파주시도 땅값이 너무 높아져서 아주 그냥 주체를 할 수 없어요. 자, 앞쪽에는 아파트 단지고요. 이쪽 야당역 뒤쪽에는 어, 그 빌라들 단지인데 굉장히 집도 되게 잘 지어놓고 뭐랄까 이런 자재 이런 거 보면 정말 견고하게 잘 지었습니다. 자, 오늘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이 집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일 층에는 테라스 구조로 돼 있고 두 개 양쪽에 테라스 구조로 돼 있고요. 두 번째는 아, 복층인데요. 복층은 저기 뭐 이렇게 뭐 호수를 전망할 수 있는 그런 테라스 view가 있습니다. 자, 왼쪽을 보시면 신발장, 기본 구조 이렇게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고, 두 번째 오른쪽을 보시면 우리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팬트리, 자질구레한 물, 물건 조금 정리해 놓을 수 있는 그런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거실 구조로 보시면 각 방에 방 네 개, 각 방에 에어컨이 다 있고요. 자, 거실 이쪽으로 보면 뭐 여기 뭐 이렇게 철길이 좀 들어가 있는데, 자, 왼쪽으로는 도보로 삼, 사 분 정도 걸리는 야당역, 오른쪽으로는 운정역 한 칠, 팔 분 정도 걸어서 그 정도 하는 역세권, 투 역세권입니다.
저기 저 너머로 보면 운정 호수가 보여요. 여기 그리고 저 높은 층은 롯데인가? 저희가? 롯데, 아, 뭐, 하여튼간 아파트가 되게 큰 게 지은데 저기가 우리가 걸어서 갈 수 있는
그 스타필드가 지하에 생긴답니다. 양쪽으로 이중 통창이 돼 있어 갖고요. 햇빛이 너무너무 잘 드는 그런 집이고, 자, 오른, 오른쪽 이곳을 보면 테라스 어때요? 여기에서 꽃도 심고 나무도 심고, 자, 봄에는 뭐 막 진달래 이런 거 심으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넓, 넓습니다. 부엌을 보면 아파트보다는 조금 단점? 수납이 없다. 우리 신축 빌라는 수납이 없다라고 하시는데 이쪽 보세요. 아래, 위에, 또 옆에 이렇게 수납이 많아요. 이쪽도 이쪽도 수납, 저쪽도 수납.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이 아래쪽 보면 이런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쪽으로 쫙 수납이 있고요. 저 반대쪽, 반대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아유, 뭐 별의별 거 다 놓겠죠? 이렇게 삼 구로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그 우, 뭐 후드, 아주 쫙 빨아 올리는 후드, 그리고 다용도실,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면 되겠죠? 자, 세탁기 놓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게 요 다용도실하고도 연결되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뭐, 뭐, 렉산이나 어떤 그, 뭐지? 그거, 이렇게 그, 저기 천막? 천막이 아니라 그런 것도 한번 쳐놓고 고기도 구워 먹으시고 그러시면 좋으시겠죠? 여기도 수납. 아, 집이 너무 밝죠? 밝고 되게 큼직큼직합니다. 자, 안방 구조로는 이게 조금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안방 구조고요. 자, 그리고 요즘에 이사 다닐 때 장롱 안 갖고 다니죠? 누가 촌스럽게 장롱 갖고 다녀요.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널쩍한 별의별 옷들, 뭐, 뭐, 연예인 옷들 다 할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 더 중요한 거. 옷장, 옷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 통풍이 안 되면 옷이 습기가 찹니다. 자, 통, 통풍이 잘 되는 하우시스 이렇게 또 이렇게 열어놓으면요. 아, 통풍 잘 됩니다. 웬만한, 웬만한 가습기 필요 없어요. 자, 부부 욕실, 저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찍어주세요. 부부 욕실 보시면 자, 깔끔하게 이렇게 럭셔리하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약간 이거 여기 방이 네 개라고 말씀드렸죠? 약간 작은 듯 하지만, 작은 듯 하지만 여기에다가 조금 아이들 뭐 공부방을 해준다거나 이렇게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 방, 전 집, 모든 집이 다 이중, 삼중 창입니다. 자, 두 번째 조금 안방보다 조금 더 작은 방인데, 야, 여기도 두 번째 방 치고는 너무너무 크죠? 이 정도면 아주 그냥 굴러다녀요. 애들 책장 놔도 되고요. 아, 여기 다른 집에 없는 드레스 룸이 두 번째 방에도 있습니다. 또 다른 방을 소개시켜드리면 여기도 역시 작지 않습니다. 서울에 비하면 한, 아우, 아이고, 작지 않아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기 장롱, 우리 드레스 마련되어 있는 드레스 룸이 있고요. 아까 부부 욕실 보셨는데 여기는 공동 욕실, 욕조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돼 있죠? 밑에 마감 뭐 이런 거 보면 대리석으로 돼 있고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때도 안 타요, 여기는. 그래서 주부의 손길을 조금 더 많이 안 가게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간단하게 제가 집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 집은 자, 제가 한번 좀 볼게요. 뭐 에어컨, 비스포크, 주방, 냉장고 여기 다 공짜예요. 자, 그리고 이, 이 창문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삼, 엘지 하우시스 삼 중, 뭐 피엘 창호로 이 중 복층 유리래. 복유리래. 이 중, 이 중, 이복층 유리래요. <laughs> 자, 외부 테라스가 이렇게 또 있고요. 어, 스타필드 운정호수공원 도보로 오 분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지산초, 와석초, 한빛초, 중고 주변 위치 모두 다 누릴 수 있는 이 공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건요. 저희가, 어, 담보가 이런 집은 담보가 되게 막 일억 이상이 들어요. 그래서 담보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 담보로, 담보로, 어, 좀 금액이 비-, 부족하신 분들 신용으로 일억에서 이억 정도 나오게끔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연계해서 아, 나 돈이 좀 부족해서 나 이런 집 진짜 살고 싶은데 거기 좀 부족해갖고 하시는 분들 임차장한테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착착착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주까지 완벽하게 저희가 법무사 쫙 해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편에서 제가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